You can turn around.
Okay, so she's not gonna be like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세라 실장님 어떠신지 좀 소개해 주세요. 네.
3년 동안 같이 예식하고 있거든요. 외국은 신랑 신부들이 계속 친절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리굿 웨딩의 신세라 플래너라고 하고요. 오늘은 국제 커플이시긴 하긴데 두 분 다 혼혈이세요. 신랑님 어머님이 한국분이시고 흑인 미국계 아버님이시고 신부님 어머님도 한국분, 그리고 아버님이 이제 백인 미국분이시거든요. 두 분 다 이제 혼혈이시고 두 분은 한국에서 만나서 현재는 지금 해외에 거주하고 계시지만 결혼식은 다시 한국 와서 진행하시는 커플입니다. Like the rings? Do you know who that person?
So that would be Nina, right?
Nina. Nina has it. Okay. Let me find her. 잠시만요. 제가 찾을게요. Nina is here. Oh, hi. Do you have like the box with the rings and like the stuff?
Oh, yes, he's coming about 8 minutes late because the traffic.
Oh, okay. So somebody's bringing.
Yeah.
네, 어떤 거 찾으시는 거였었어요?
아, 신부님, 친구분이, 신랑 신부님 뭐 예물이랑 뭐 사진이랑 이런 걸 다 이제 가지고 오셔야 되는데 이제 소통이 잘 안 되셔가지고 제가 지금 찾아드리고 있었어요.
외국에서는 친구분이 그렇게 챙겨주시는 거예요?
그런 경우도 있어요. 네, 친구분들이 그걸 다 전달할 거여서 이따가 따로 가져오시기로 하셨는데 아직 안 오셨네요.
네, 우리 혼인서약 낭독할 거예요.
And then,
가운데로 오시고 앞쪽 한번 보여주세요.
but do you want to read vows to facing the crowd or to one another? 저희 서로 보면서 서약하실 거여가지고 네, so you guys can stand as you are standing.
그럴까요? 그러면은
You don't have to face the crowd.
두 분 예물 교환할 거예요. 예물 교환하시기 전에 우리 아버님께서 멘트 한번 하시고 진행하는 거. 반지도 아직 갖고 오시는 거죠?
네, 이제 올 거예요. He's not here yet.
사진이랑 같이, 그쵸?
그 아버님 어디 쓰나요? 여기 가운데 쓰시나요?
아버님 여기 앉았다가 올라오셔서 멘트.
이따가 여기로 오시고 저희 부모님도 리허설 할 건가요? 아버님이 잘 모르셔서 외국분이셔가지고.
네, 할 거예요, 할 거예요.
So let's do the photos first and then we'll do the rehearsal with all the rest of the family members.
이런 국제 커플을 주로 전담하시는 플래너가 되신 것 같은데 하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웨딩에 대한 관심은 되게 높았었어요. 이거 하기 전에는 아예 다른 일을 하고 있다가 되게 자연스럽게 뭐 친구들 뭐 이벤트 도와주는 거, 웨딩 플래닝을 좀 도와주다가 들어오게 된 것 같고요. 그걸 하면서 제 강점이 영어를 잘하다 보니까 뭐 연결되다가 지금은 국제 커플 비중이 정말 많은 케이스가 됐고, 특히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는 해외에서 뭐 촬영을 하시던 본식을 하시던 뭐 둘 다 하시던 한국의 이런 스타일 되게 좋아하시고 아니면 가족분들이 한국에 있으신다든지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분들이 저를 어떻게 해서인지 <laughs> 찾아주셔서 감사하게도 지금 재밌게 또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 베리굿의 신세라 플래너고요. 저희 오늘 하늘 신랑님 부모 혼주분들이 여기서 헤어 메이크업을 받으셨는데 어머니께서 한복 그 소품 가방을 놓고 오신 것 같거든요. 아, 퇴근하셨다고요?
혹시 샵에 아무도 없을까요?
아까 그거는 잘 해결되셨어요?
아, 혼주분께서 메이크업 샵에 뭘 두고 오셨는데 지금 메이크업 샵 문을 닫았거든요. 보통 이렇게 외국인분들이 있으면 소통이 안 되니까 제가 택시 잡아드리고 지금 빨리 가지러 왔는데 예식 시작하기 전까지는 올 것 같아서 해결 네, 다 됐습니다. <laughs> 이런 일들 조금씩 일어나긴 해요.
세라 실장님하고 예전에 어떤 뭐 있으셨어요?
교회에서 만났어요.
아,
아는 친구여가지고 여기서 볼 줄은 몰랐어요.
네.
사실 다 제 친구 중에 또 아는 친구분들이고 해서 멋지네요.
어.
그럼 이 두 분과 세라 플래너님이 어떤 인연으로 만나게 됐을까요?
제가 이제 국제 커플을 워낙에 많이 하다 보니까 신부님이 온라인에서 영어를 할 수 있는 플래너를 찾다가 제 예전 신부님이었던 것 같아요.
It'll be just this piece. Yeah.
저도 어떤 분인지는 모르는데 그분이 블로그에 저에 대해서 쓴 글을 보셨나 봐요.
Yeah. Usually dads get about maybe five.
근데 감사하게도 좀 좋은 후기를 남겨주셔서, 그리고 거기에 이제 제 연락처나 이런 게 남겨져 있었나 봐요. 그래서 신부님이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이제 진행하게 된 케이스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저랑 신랑 신부님이랑 약간 mutual friend처럼 좀 중간중간에 아는 인연들이 있더라고요. 다 아는 건 아닌데 오늘 사실 예식장 와서 제 친구들도 여기 있었어가지고 조금 놀랐던 케이스긴 합니다. <laughs> 그러면 1, 2, 3, 4로 갈게요.
1, 2, 3, 4.
So 1, 2, 3, 4, right? 그리고 어디다 내려놓는 건가요?
아니요, 들고 이제 이렇게 해서 원래 옆에 이렇게 들고 서 있을 거예요.
신부님이 이번
트라디노이.
선택하시게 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신부님도 그렇지만 많은 국제 커플들이 조금 예식을 길게 할 수 있는 곳들, 또 파티식으로 좀 하고 두 분만의 이런 여러 가지 분위기를 담아낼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반적인 웨딩홀은 그 시간적으로나 여러 가지 제한들이 있어요. 신부님이 여러 가지를 찾다가 또 신부님 아시는 지인분이 여기서 결혼도 하셨었고, 저도 약간 추천 리스트에 있었던 웨딩홀이거든요. 왜냐면은 밝게 할 수도 있고 또 신부님의 이제 인원수가 엄청 크진 않았기 때문에 딱 수용 인원도 맞았고,
Sharing in your triumphs and joys.
끝나고 나서 신부님이 2부를 조금 재밌게 더 길게 할 수 있는 venue를 추천드리고 또 찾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선택이 되었는데, 트라디노에서 정말 많은 국제 커플 예식을 좀 많이 하시고 이런 것 외에도 조금 밝은 홀, 야외 웨딩, 뭐 한옥 웨딩 이런 데를 국제 커플들이 많이 찾고 계시는데 그런 데에 대한 장점들이 크게 크게 있거든요. 또 한국스러운 그런 분위기를 잡아주신다든지 예식을 좀 길게 할 수 있다든지, 그리고 음식에 대해서도 외국분들은 못 드시는 게 좀 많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도 잘 반영을 해주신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다가 여기서 진행하게 됐습니다.
Okay, so for your second marriage.
축가를 들어보도록 할 텐데요. 오늘 국제 커플 전담하는 꿈꾸시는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조언이나 팁이 있으시다면?
우선은 한국어와 다른 언어가 되면은 당연히 이제 도움이 되고요. 꼭 엄청 유창하진 않더라도 그래도 소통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되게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해외에서 오신 분들은 언어의 장벽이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어려움이 되게 많으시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좀 소통해서 도움을 드린다든지, 두 번째로 중요한 거는 문화가 되게 달라요. 웨딩 문화도 다르고 두 분께서 이해하시는 거, 또 한국에서도 업체들, 또 웨딩 베뉴 간의 니즈가 다르다 보니까 그거를 잘 조율하는 마인드가 너무 잘 필요하고요. 그래서 관계도 되게 중요하고 <laughs> 이해를 하면서 도와드리는 스텝이 되게 다양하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처음부터 다 알 수는 없지만 한 개씩 하다 보면은 한국에서도 너무 신랑 신부님을 위하시는 프로페셔널, 베테랑들이 너무 많고요. 신랑 신부님께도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건 처음에 조금 긍정적인 오픈 마인드로 한국에서 이런 걸 진행해 달라고 안내를 드리고 있어서 그렇게 조율할 수 있는 스킬이 조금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국제 커플분들이 또 다 국적이 굉장히 다양하고 그 나라 문화가 너무 다양하잖아요. 그에 따라서 또 다르게 좀 준비하시는 부분이 있는지.
제가 요번에 한번 세어보니까 제 고객들이 30개 넘는 국가에서 다양하게 진행을 했었더라고요. 그만큼 문화도 정말 다양하고 언어도 다양하고 결혼을 이제 접하는 그런 방식도 다 다르셨는데, 제가 항상 하는 거는 신랑 신부님이 어떤 거를 기대하시는지, 또 제가 또 한국에 대한 문화를 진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왜냐면은 외국 분들이시지만 또 한국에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한국의 문화를 좀 좋아하셔서 거기에 대해서 좀 맞춰서 하시기 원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따로 이제 공부하는 것보다는 직접적으로 좀 고객분들께 두 분들은 그 나라에서 어떻게 진행을 하시고 어떤 문화적인 것들을 합해가지고 같이 하고 싶은지를 좀 자세하게 듣는 다음에 식순서를 이제 짤 때라든지 프로그램을 넣는다든지 할 때 많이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